서울시 자율방재단 연합회는 각 자치구 자율방재단의 단장 및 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나연수 관악구 김원근 단장님, 수단장님과 네, 열여덟 개 동의 이백구십사 분이십니다. 고맙습니다. 어서 오세요. 노원구 김돈식 단장님과 열여덟 개 동에서 이백십육 분이 활동하십니다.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자율방재단 연합회 사무총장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삼백오십여 명이 활동하고 계십니다. 시장님께서 네, 함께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제설 작업 등 복구 활동을 하였습니다. 사전 예방 활동을 통해서 철저도 안전. 다음은 노원구 자율방재단 우수 사례, 그리고 향후 노원구 자율방재단이
수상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정면에 카메라 바라봐 주십시오. 네, 축하합니다. 네, 시장님께서 역시 자율방재단 오세훈 서울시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재해와 재난으로부터 서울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동네 그리고 지역의 사정을 속속들이 잘 알고 계시는 바로 자율방재단 여러분의 역할과 도움이 절실합니다. 사계절 내내 묵묵히 새벽 눈길을 쓸어주시고 빗물받이에 낙엽을 걷어주시고 더위나 추위에 지친 이웃의 안부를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는 여러분의 따뜻한 동행 덕분에 서울이 더 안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곧 서울의 육천팔백 명의 마치 전국체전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죠?